아니 그럼 오늘은 왜 또 포비 선생님이다 그럼? 어, 왜냐면 이 위대하신 포비 선생님이니까 그렇지. 뭐 너희들이 쓴 건데 뭐 너희들 부정할 수는 없겠지. 포비가 쓴 것 같은데 그럼? 어? 맞아, 펜이 포비 밑에 있잖아. 어, 이건 치우도록 하지. 뭐 하는 거냐 그럼? 어쨌든 오늘 배울 거는 그럼 나와. 어, 어, 그럼 포비 선생님 갑자기 왜? 오늘 배울 거는 그럼 어, 오늘 배울 거는 How can I help you? 대답은 I want to 뭐 어쩌고 저쩌고 이건데 어, 보통 borrow 어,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면 돼. 그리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? 라는 뜻이고 질문은 뜻은 뭐, 뭐 어떻게 어, 하고 싶어요? 뭐 이런 거야. 음, 뭐 말인지 이해가 안 가지만 바보 아님? 어쨌든 그럼 그러면은 how 잠깐만 뭐 그럼 이거는 어이 어이 how can I help you 보다 더 많이 쓰이는 걸로 may I help you라 하는데 어허 그럼 근데 그거 하면 되지 않냐? 그럼 더 짧고 좋은데 문제는 지금 how 하잖아. May는 안 해. 아하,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알아두라고. 음 그럼 알겠다. 그럼 how can I 잠깐만 may는 같은 뜻이냐? 그럼 어 같은 뜻. How can I help you? 아, 그럼 갑자기 왜 그래? I want wanna 오, 오늘 발음 좋네. want to가 아니라 wanna라고 해야 돼요. 어, borrow a book. 어, 책 한 권을 빌리고 싶어요. 오, 자, 책. 책 없잖냐, 크롱. 어이, 미안. 크롱, 크롱. 왜 빌리고자 말던? 왜 우리 다 움직였지? 뭐 어쨌든 나는 How can I help you? 어, I wanna borrow a pencil. 연필 한 자루 빌리고 싶어요. 어허. 자, 연필 한 자루. 이거 너무 크잖아. 어이, 미안. 어, 어쨌든 빌리고자 말던. 포비 선생님 맞아? 어, 미안, 여기 착한 포비 선생님이 하려 했는데 미안, 내가 까먹었어. 어, 내가 기억이 착한 포비 선생님? 어, 왜? 착한 거 맞지? 안 착해! 이 정도면 착한 거야 뭐. 어쨌든 에디 너해. 알았어. 어, 나는 How can I help you? I wanna borrow a truck. 트럭 한 대를 빌리고 싶어요. 트럭 한 대를? 어, 트럭 한 대? 어, 여기 있습니다. 어이? 원어민 트럭 한 대요. 에... 화내시곤 자기가 쓸어주셨어. 으아, 어, 뭔 일이지? 크랑. 베리고자 멜던 다마세 패티. 으, 나쁜 포비 선생님! 착한 포비 선생님이야. 으, 내일은 앞에 나쁜 자를 전화해야지. 내일은 원어민 선생님 차례야. 그 순서 돌아가면서 할 거거든. 그 다음에는 무조건 나겠지. 그럼 당연하지. 그럼! 나는 How can I uh, help you? Uh, I want to, I wanna uh, borrow. 너 왜 도냐? 어, 그냥. 아, 어지러워. 쯔쯔쯔. 어이, 그렇게 나처럼 이렇게 우아하게 돌아야지. 자, 오, 그게 그거 아니냐, 그럼? 아, 잠깐만. 너 루피 어디 봐? 맛있는 게 저기 있었어. 헐, 먹을 거 엄청 좋아하네. 뭐 어쨌든. 우아하게 저희 수업 시간 아닌가요?